안녕하세요 패밀리 여러분, 데일리컴입니다. 오늘은 간단한 구성품으로 조립 컴퓨터 한 대 세팅을 할 거고요. 어르신이 사용할 컴퓨터입니다. 아드님께서 이제 아버님 컴퓨터가 너무 오래돼서 또 하나 이렇게 장만을 해주시는 것 같아요. 기존 컴퓨터는 삼성 거고 XP 깔려있는 아주 구형이었어요. 그래서 이 정도 PC는 이제 정말 잘 썼다. 그래서 이번 기회에 한번 PC를 교체를 해드린다고 합니다. 사양이 이렇게 고사양은 아니고요. 딱 인터넷 검색하고 뭐 바둑, 한게임, 고스톱, 포커, 아 포커는 아니신가? 고스톱 뭐 이런 정도 하신다고 합니다. 그래서 요 정도 구성되면 딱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고요. 사실 이게 뭐 코에 걸면 코걸이고 목에 걸면 목걸이가 되는 것 같아요. 요 정도 사양대에 어르신이 사용할 컴퓨터라 그러면 또 한게임 고스톱용, 또 사무실에서 쓴다 그러면 사무 업무용, 다 이제 일로 가면 이쪽이고 <laughs> 절로 가면 저쪽이고 뭐 그렇게 될 것 같고요. 라이젠 3200G CPU 탑재를 하고요. 보드는 기가바이트 A320M S2H, 메모리는 4기가 2개, 듀얼 구성 8기가, 하드디스크는 웬디블루 250기가 SSD, 그리고 파워 같은 경우에는 앱코 팩투스 600. 이 파워는 500W 기준의 가격으로 600W 제품을 좀 받은 게 있어요. 그래서 기왕에 같은 값에 600으로 장착을 합니다. 케이스는 식스팬입니다. 식스팬 케이스를 사용을 하는데, 이제 원래 요 정도 사양대 예전 같았으면 뭐 언더바 케이스나 아니면 데이븐 크리스탈 제품을 사용을 했는데, 이제 그 다음에 이제 커넬 케이스가 나와서 이제 커넬 케이스로 세팅을 해드리려고 했으나, 이제 고객분께서 이 식스팬 케이스를 보시고 여기 마음에 드신다고 그래서 그냥 가급적 커넬이 낫지 않을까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. 왜냐 어르신이 사용할 거라 앞에 좀 화려하고 막 이러면 조금 싫어하시지 않을까 해서 커넬 케이스 정도가 낫지 않겠느냐라고 말씀을 드렸는데, 오히려 그냥 식스팬 요거 괜찮다고 요걸로 하신다고 하네요. 그래서 어르신이 또 좋아하실까 모르겠어요. 또 이번에는 식스팬 케이스에 이러한 구성으로 간편하게 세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식스팬 케이스의 A320 보드에다가 라이젠 3200G를 사용해 본 적이 있나 가물가물하네요.
뒤편 선정리는 이 정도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어르신 한게임용 PC 세팅 끝났고요. 내부가 깔끔합니다. 뭐 별도의 그래픽카드가 없이 내장형으로 쓰다 보니까 좀 깔끔하고요. SSD도 여기 하단, 파워박스 하단에다가 달아놨기 때문에 뭐 노출되는 게 없어서 뭐 있는 듯 없는 듯 뭔가 컴퓨터 부품이 부족한 것 같은데 뭐 이런 느낌이 들 수 있을, 좀 내부가 좀 단촐하네요. 별도의 그래픽카드도 없다 보니까 깨끗한 이미지가 있습니다. 이제 마지막으로는 이제 기존에 사용하던 삼성 컴퓨터, 거기서 이제 자료, 아마 문서들이 좀 있나 봐요. 그래서 문서 자료만 좀 더 옮겨드리면 이제 딱 끝날 것 같고요. 어르신께서 뭐 고장 없이 잘 쓰셨으면 좋겠네요. 이번 어르신 한게임용 PC 고스톱 전용 컴퓨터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오랜만에 식스팬에 조촐하게 A320 보드 그리고 3200G CPU 탑재한 것 같아요. 그런 기념으로 한번 영상 촬영을 해봤습니다. 자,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